안녕하세요. 저는 28년 3차 경찰 공무원 공채에 합격한 김상민이라고 합니다. 독한 에듀윌 모드로 제 게으름을 방지할 수 있었던 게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골든타임이라고 해서 아침에 제일 먼저 일어난 수강생들을 먼저 볼 수 있는데, 저는 매일 1등을 하기 위해서 6시에 먼저 홈페이지에 딱 로그인했던 적이 있었습니다. 기상 알림 서비스와 같이 호환돼서 일찍 일어나는데 도움이 컸던 것 같습니다. 일어나서 기상 퀴즈도 풀고 기출 퀴즈도 같이 풀었었습니다. 다른 사람들이 일어나는 기상 시간보다 더 빨리 일어나기 위해서 노력하다 보니까 매일매일 늦잠 자지 않고 열심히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. 공무원 시험은 결국 문제를 푸는 시험이기 때문에 문제를 많이 풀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매일 논풀 훈련소로 기출 문제를 엄선 받아서 매일 풀었던 게 점수 향상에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5과목 중에 가장 취약한 과목이 영어라서 3분 영어 퀴즈가 제 영어 점수에 가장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데일리 테스트도 시간 분배 연습을 할 수 있어서 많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학습관리 매니저는 에듀윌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공부하면서 제가 하고 있는 공부 방향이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를 때가 있어가지고 그때 1대1 전화 상담으로 제 커리를 검토받을 때도 있었고, 그렇게 받으면서도 저에게 조언도 해주셔서 제 마음이 많이 든든했었습니다. 실제 시험에서는 시간 분배가 가장 중요합니다. 온라인 모의고사는 그 시간 분배 연습을 하는데 가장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치고 난 후에 나오는 응시생들 평균 점수나 합격권들 점수를 보면서 제가 학원에 다니지 않아서 몰랐던 제 합격 위치 같은 경우를 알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합격을 하는데 필요한 공부량은 정해져 있습니다. 이왕 할 거면 그 공부량을 빨리 채워서 이 공시판을 떠나버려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에듀윌은 합격이다!